7월 18일 맥체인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 읽으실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장, 예레미야 14장, 마태복음 28장, 사도행전 5장입니다. 네 장 말씀을 잘 읽어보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까지 여호수아가 다 끝이 났어요. 그리고 오늘부터 사사기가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사사기는 21장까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사사기를 전체적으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사기는 여호수아 세대의 가나안 땅 정복이 끝이 나고 또 그 세대 사람, 여호수아 그 세대 사람들이 다 죽은 후부터 이제 역사가 전개가 돼요. 그렇게 해서 사울 왕이 등장할 때까지 이 400년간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왕이 없었어요. 왕이 없고, 그러니까 군대도 없고 세금 낼 일도 없고, 나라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거예요. 백성들은 그저 자기 땅에서 농사하고, 뭐 누구 압제하는 사람, 뭐 세금 내라는 사람, 군대 오라는 사람, 뭐 그런 거 없어요. 나라를 하나님 지켜주시니까 그저 얼마나 평화롭고 자유롭게 살았는지 모릅니다. 참으로 자유로운 평화로운 그런 시대였죠. 자, 애굽의 노예 생활을 탈출을 했고, 그 광야 생활에 그 척박하던 시기도 다 지났고, 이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좋은 땅을 정복을 해서 가정마다 땅을 다 분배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농사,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비도 주시고 이렇게 해서 농사도 잘 되고 아주 풍요롭습니다. 모든 문제들 해결이 다 된 거죠. 하나님께서 건강들도 지켜주시고 그렇게 하니까 그야말로 낙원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알고 보니 그렇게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고 예배드리고 그렇게 살면 좋을 텐데, 그러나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심각한 문제가 아주 뿌리 깊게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주 근본적인 문제가 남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문제가 잘 해결된 거 참 좋은데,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 속에 아주 근본적인 심각한 문제가 남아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가 뭐냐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됐잖아요. 경제적인 문제, 이방 민족의 침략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되고 평안해지니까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거룩하게 이렇게 살면 좋을 텐데, 모든 것이 평안해지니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관심이 점점 육신적으로 변해져 갑니다. 육신적인 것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상적으로 이렇게 변질이 되어가는 거죠. 호기심을 따라서 주변의 나라들을 기웃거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감사하고 그런 거 하기보다는 뭔가 새로운 것들을 자꾸 찾아다닙니다. 뭐 좀 신기한 거 없나? 뭐 좀 재밌는 거 없나? 이 평안, 안정, 이 감사에 머무르지 않고 자꾸 이제 그런 것들을 쫓아다니게 되는 거죠. 세상 풍조를 따라가다 보니까 이방 나라들도 들락거리고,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는데 저들은 그들의 신을 어떻게 섬기는가 보니까 여자들도 아주 옷도 섹시하고 아주 자유분방한 거예요. 그런 것들도 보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던 자기들의 모습과는 다른 어떤 자극적이고 그런 것들을 재미있고 변화가 있고 그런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관심을 가지고 접촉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방 문화들을 접촉하게 되고 이방 신들을 또 섬기게 되는 이런 분위기로 자꾸 변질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평안해지니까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이렇게 변질이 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보다는 육신적인 즐거움을 따라가고 세상적인 자극적인 것들을 따라가고 이방신들을 따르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그래서 진노하셨어요. 그 선지자를 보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사기 2장 1절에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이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탈출한 것 자체도 정말 기적적인 은혜잖아요. 모세 시대에 출애굽기 우리가 알잖아요. 그리고 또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했어요. 여호수아와 함께 이 정복 전쟁을 거쳐서 여리고성 점령하느라 힘들었고 아이성 점령 때도 어려움이 있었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저런 우여곡절을 거쳐서 남부연합군, 북부연합군 무찌르고 이 가나안 땅을 다 점령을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땅을 분배받았죠. 이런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역사하셨어요. 이 땅을 분배받게 되었잖아요. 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리고 들어와서 땅을 분배받고 하나님께서 좋은 또 기후도 허락해 주셔서 농사도 잘 돼요. 자녀들도 잘 낳고 또 건강합니다. 무슨 걱정이 있어요? 정말 감사하지 않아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 여호수아와 함께 이 땅에 들어와서 정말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우리 여호수아 23장 4장에 보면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며 살겠다고 세겜 평지에서 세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렇게 언약을 맺었단 말이에요. 그 언약의 핵심 내용이 십계명에 나와 있듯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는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런 내용들이죠. 정의롭게 행하고 그런 언약들을 쭉 맺었거든요. 그리고 그 언약을 지키면 축복이고 어기면 저주라고 하는 그런 이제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죠. 그 신명기 전체가 이제 사실 그런 내용이죠. 자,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하고 그 2장 1절 중간에 보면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않겠다. 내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한 언약이에요. 이 가나안 땅도 주셨고 지켜주시겠다고 하신 거죠. 내가 언약을 어기지 않겠다. 그러니 너희도 내 말을 잘 준행하여 그 원주민들의 모든 제단들을 헐고 우상들을 다 없애버리고 우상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라고 그렇게 하셨고 백성들도 그렇게 하겠다고 언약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한 것이죠. 우상도 섬기고 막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언약을 어긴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어긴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언약을 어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2장 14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노략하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십니다. 안 지켜주시는 거죠. 전에는 백성들이 아예 노략할 생각도 못 품게도 하셨고 그렇게 지켜주셨는데 이제 노략질을 막 들어오는 거죠. 하나님께서 보호의 장막을 걷으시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민족 블레셋이든 모압이든 와가지고 수확할 때가 되면은 와서 다 뺏어가는 거예요. 양도 빼앗아가고 부녀자도 빼앗아가고 막 그렇게 하는 거죠. 난리가 나는 거죠. 그 노략을 왜 당했을까요? 힘이 없어서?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백성들이 그대로 내버려 두면 그냥 육신대로 세상대로 그냥 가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는 흔적도 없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시금 이 죄악으로부터 건져내셔서 거룩함을 회복하게 하시려고 이 백성들에게 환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대적들을 당할 수가 없죠. 대적을 당하죠. 그냥 판판이 지는 거고 다 뺏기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압제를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는 거. 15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이 맹세라고 하는 것이 축복과 저주의 맹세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말씀을 준행하여 거룩하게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다고 맹세하셨고, 그러나 이것을 어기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그렇게 하면 저주가 임할 거라고 맹세를 한 것이죠. 그 맹세대로 이 백성들에게 환난이 임한 것입니다. 이건 뭐 언약한 대로 그대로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 가운데서 괴로움 가운데서 잘못했다고 이제 회개를 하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건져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죠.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기도합니다. 그들도 회개하고 이 어려움으로부터 건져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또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셨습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그들을 다시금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들의 구원자를 세우셨어요. 바로 그들을 이방인의 압제로부터 구원할 구원자로 보내주신 사람이 사사입니다. 사사. 사사는 영어로 재판관이에요. 저지, 재판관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또 장군으로서 또 이렇게 해서 그들을 이방인의 압제에서 건져내고, 다 영웅 같은 존재들이죠. 그러면 백성들을 하나님 말씀을 따라 다스립니다. 하나님 뜻을 따라 판단하고 그랬기 때문에 사사, 판관, 뭐 우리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은 사사기를 판관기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저지, 재판관들이 다스리던 시대였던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구원해 주셨는데 문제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혼도 났고 고난도 당했고 그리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또 회복도 됐잖아요. 그렇게 됐는데 그런 것들이 회복되고 또 감사하고 예배드리고 그러다가 시간이 또 서서히 흘러가면 모든 것이 지루해지고 또 자극적인 것을 찾고 이방신들을 기웃거리고 또 이방신을 섬기고 또 타락하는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갑니다. 그 어떻게 그냥 내버려 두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는 그 정체성도 없어지고 그냥 없어지게 생겼는데 하나님께서 또 환난을 허락하시는 거죠.
환난을 자꾸 자초를 합니다. 이 백성들이. 평안하면 감사하고 거룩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렇게 하면 좋을 텐데 평안하면 타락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를 불러일으키고 자꾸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 또 구해주시고 또 사사를 보내시고 이런 것들이 자꾸 반복이 돼요. 그러기를 400년 가까이 그런 세월이 반복이 됩니다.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육신적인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평안하다고 해서 이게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 보니까. 가나안 땅 정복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더라니까요. 반복적인 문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죄악의 고리, 악순환의 고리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참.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 사사기를 계속 보시면은 이 주된 내용이 이런 내용들이에요. 사사기 개요를 보면은 1장, 2장은 이제 사사기 시대 상황 개요고, 그리고 이제 이 사사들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죠. 그죠? 이 고난당해서 그렇게 할 때 부르짖습니다. 회개하고 살려달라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셔서 세워주셔서 그 사사들이 쭉 등장을 합니다. 왕이 아니라 사사입니다. 3장에는 갈렙의 조카였던 옷니엘이 첫 번째 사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세월이 또 흘러가면서 또 타락하니까 타락하고 어려움을 또 당하게 되죠. 그때 부르짖으니까 또 에훗이라고 하는 왼손잡이 에훗을 사사로 보내주셔서 건져주셔서, 그래서 사사가 다스리는 동안은 또 좀 하나님도 잘 섬기고 평안합니다. 또 사사가 죽으면 또 변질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반복이, 또 다른 사사를 보내주셨는데 4장 5장에는 여사사 드보라를 세워주셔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드보라가 영적인 지도자 사사 역할을 했는데 장군은 남자가 하게 되죠. 나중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6장에서 8장은 기드온 사사 300명으로 그 무찌른 사람. 그 다음에 9장에는 기드온의 아들이 수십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아들이 이 음모를 꾸며가지고 먼저 선수를 쳐가지고 다른 형제들을 전부 다 죽여버립니다. 그것도 뭐 적자들도 있고 한데 기생의 아들이었는데 아비멜렉이 다른 아들을 싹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스스로 왕이 돼요. 그게 이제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 스토리가 거기에 나오고 있는데 그 사람은 결국 나중에 또 비참하게 더 죽죠. 그래서 10장에서 12장에는 기생의 아들인 입다가 또 뭐 대단한 용장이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사사로 또 등장을 해서 백성들을 구해냅니다. 입다가 살아있는 동안 백성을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죽고 나니까 또 타락을 하죠.
그 다음에 보내주신 사사가 천하장사인 삼손입니다. 이 블레셋의 압제를 당할 때 그들을 구해준 사람이 삼손이었어요. 근데 삼손이 또 여자에게 약했잖아요. 요즘 여자 문제 때문에 이렇게 된 우리 정치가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 지금 삼손이 여자의 약점 있었던 것이고 결국은 그렇게 비참하게 또 죽죠. 눈도 뽑히고 막 그렇게 죽습니다. 어쨌든 그 삼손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사사기는 저런 사사들이 나오는데 중간중간에 이름만 나오는 사사들이 있어요. 그 명단들도 성경 보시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17장부터 끝장 21장까지는 특별한 사사를 다루지 않고 사사시대 당시에 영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너무너무 영적으로 타락했어요. 그러니까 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구원자를 보내주시고 나라를 평안케 해주셔도 잠깐 또 그때뿐이고 평안해지면 또 세상적으로 육신대로 또 흘러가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뿌리 깊은 죄악의 문제를 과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사사기 끝 구절이 이렇게 나옵니다. 사사기 21장 25절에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왕이 없어요. 왕이 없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참 감사. 하나님이 친히 왕이 되셔서 그렇게 하시는데 이게 참 백성들이 반복적으로 타락을 하니까, 그래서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각기 자기네 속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겁니다. 누구의 말을 듣고 순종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그 속에 있는 죄악성과 어리석음과 교만을 따라서 계속해서 망할 길로 찾아가는 거예요. 결국 왕이 필요합니다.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왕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왕을 세우시는데, 그것이 이제 사무엘상 초기에 나오죠. 왕을 세우시는데 사울 왕을 거쳐서 다윗 왕을 세우십니다. 그런데 그 다윗 왕이 정말 믿음이 좋고 인품이 훌륭하고 덕이 있고 용장이고 그리고 음악가이기도 하고 작곡도 잘하고 연주도 잘하고 뭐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너무너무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정말 가장 훌륭한 믿음과 인격에 있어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후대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윗을 본받을 수 있도록 다윗에 관해서 자세히 기록해 주셨어요. 사무엘상, 사무엘하가 전부 다윗에 관한, 그 대부분 다윗에 관한 기록이에요. 그리고 역대상도 다윗에 관한 기록이에요. 굉장히 자세히 기록을 하셨죠. 그리고 다윗의 그 내면, 그 믿음, 기도, 찬양 이런 것들을 또 자세히 시편을 통해서 기록해 주셨어요. 시편 150편 그 전체 중에 명시적으로 다윗의 시편이라고 표현된 것이 절반 정도 됩니다. 거의 무명의 시들도 다윗의 시들이 많다고 봐야죠. 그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든 성도들의 신앙과 인격의 모델로 세웠어요. 성경 전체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전체에서 이름이 가장 많이 언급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모세보다도 예수님보다 바울보다 다윗 이름이 가장 많습니다. 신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다윗 이름이 그렇게 많이 나오고 그렇게 자세히 기록한 것은 우리 신앙과 인격의 모델로 삼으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맥체인 성경 읽기도 다윗의 신앙을 우리가 잘 배울 수 있도록 시편을 1년에 2번 읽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도 여러분 잘 보시고 다윗의 신앙과 인격을 잘 배우시길 바랍니다. 그 다윗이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고 모델이에요. 그 다윗 시대는 백성들이 정말 태평성대를 누렸고 그리고 신앙도 굉장히 지도를 잘 받아서 훌륭했던 것이죠. 그런데 다윗조차도 가장 훌륭한 인간 왕인 이 다윗조차도 밧세바 사건으로 넘어지잖아요. 간음을 하고 살인을 하고 그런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인간 왕에게는 아무리 훌륭해도 역시 한계가 있다. 그 속에도 죄악성의 뿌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왕을 보내긴 보내시는데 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이 온전한 왕, 영원한 왕을 보내실 것이라고 수없이 예고를 하십니다. 다윗의 시편에도 그런 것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영원한 왕에 관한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많이 기록을 하게 하셨어요. 결국 우리의 온전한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반복적인 뿌리 깊은 죄악으로부터 온전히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전히 구원해 주셨어요. 그죠? 예수님께 오셔서 십자가의 속죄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성령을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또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결국에는 우리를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셔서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심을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저 왕으로 오신 분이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십니다. 사사기 읽어보시면서 우리 인간 속에 뿌리 깊은 죄악성 깊이 생각해 보시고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 사사기 1장, 오늘부터 시작되는 사사기 잘 읽어보시고 예레미야 14장, 마태복음 28장, 사도행전 5장 말씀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